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저는 클로봇 한번 차트 분석 들어가 볼 건데요. 자, 클로봇이 일월 이십일이죠. 자, 엊그저께 신고점 팔만 이천삼백 원을 찍고 나서 자, 지금 조정 흐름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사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는데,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추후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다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클로봇에 이제 조정 흐름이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한 가지 정도 걱정을 하실 거예요. 뭐냐? 추세가 꺾인 게 아닐까. 자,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세가 꺾이진 않았다. 아직까지 상승 추세를 유지를 잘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히려 지금같이 이렇게 주가 조정폭이 나오잖아요. 우린 이 부분을 빠르게 기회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뭐죠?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이 차트 분석을 할 때 이 추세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상승 추세, 하락 추세, 뭐 횡보 추세 이런 것들은 결과값이란 게 정해져 있어요. 그럼 어떠한 결과값이 정해져 있냐? 자, 상승 추세에서의 결과값은 뭐예요? 올라간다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수익을 내는 방법보다 이 올라간다라는 이 추세 속에서 변동폭을 대응을 해야 뭘 할 수 있다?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클로봇은 어때요? 상승 추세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거기서의 변동폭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우리가 대응을 잘하면 충분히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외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자체가 뭐다? 단기적으로 얘네들이 신고점까지 물량을 모아뒀다가 차익 실현을 하면서 물량을 소화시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보조지표인 알에스아이랑 엠에이씨디를 보더라도, 자, 엠에이씨디는 그나마 과매수 포인트는 아니지만 알에스아이는 이 신고점을 찍는 부분까지 뭐했다? 과매수 구간으로 물량 소화 구간이 너무나 당연히 나와야 되는 부분 중 하나였고, 자, 이것도 보면 손바뀜 현상도 현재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지표가 현재 알에스아이는 물량 소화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 엠에이씨디랑 보유 수량은 지금 손바뀜 현상과 오큘레이터의 안정적 흐름으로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거라고 지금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주가 흐름에 대한 대응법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엔요, 클로봇의 최대 주주인 외인들이 이 주가의 방향성을 만들어내고 그 방향 속에서 변동폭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그런 변동폭 속에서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는 일명 최대 주주의 외인들의 매매 기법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고, 그렇게 되면 그들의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너는 왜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래? 이건 보통 미친 게 아니죠. 근데 이걸 잘 생각해보면 이게 뭐다? 결국 돈이 되는 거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갔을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이런 타점을 제가 귀신같이 잘 찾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는 매일같이 수급량, 거래량, 그리고 보조지표랑 매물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타점을 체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흐름에서는 어떤 종목이든 결국 다 똑같다. 결국에는 N자 파동이 나오기 마련이고, 우리는 그 N자 파동 속에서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률을 높여가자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거 한 번에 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반복 매매로 통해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버는 거죠. 그럼 이러한 매매법으로 수익률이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남들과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보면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우리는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매일같이 실시간 방송으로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의 문제는 뭐냐면 제 방송을 시청하지 못하거나 또 늦게 보신 분들이 물려 계시고 수익성이 낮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신호를 방송에서 알려드린 게 아니라 아예 숟가락 들고 여러분들 입에다가 넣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건데, 자, 옆에 연락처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쪽으로 저한테 이제 클로봇이라고 이 종목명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부분에 매수 매도 진입 포인트 나오면 여러분께 문자로 안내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최대한 수익 좀 맛볼 수 있게 자 도와드릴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클로봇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참고로 단체 문자다 보니까 따로 답장은 하실 필요 없다. 대신 제 영상의 좋아요랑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 결국 지금 클로봇이 이 상승 추세를 올라타면서 신고점 달성이 나왔어요. 제가 십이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야, 자, 클로봇 더 추가적인 상승 흐름 나올 수 있으니 우리 빠르게 눌림목 구간 대응하자. 근데 이 부분 대응했던 사람은 결국 수익률 높아졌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흐름, 조정 흐름을 우리는 빠르게 기회로 잡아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가 수익률 높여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 자, 방송 끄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 아직 오르지 않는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자, 최근 에스엠알이라는 이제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가 되면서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백조 가까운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 이십일 세기 최고의 산업이라고 불리는 이 에이아이도 있죠. 이 에이아이 또한 원전과 함께 동반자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에이아이 없이는 못 사는 그런 지경까지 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자, 결국 에이아이는 어떤 걸 많이 먹죠? 전기를 미친 듯이 먹죠.
이 때문에 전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 결국 이 데이터 센터죠. 결국 이 데이터 센터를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전기라는 거예요. 자, 결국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기 때문에 밤에 쓸 수는 없잖아요. 자, 근데 에이아이는 얼마나 돌려야 되죠? 이십사 시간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 세계가 눈을 돌린 것이 어디예요? 에스엠알이죠. 하지만 이 에스엠알 그리고 에이아이, 결국 원자로는 더 뜨거워요. 자, 결국 이 열기를 식히지 못한다면 멈추겠죠. 자, 결국 원전과 에이아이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열처리 기술이에요. 열처리 기술. 냉각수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에이아이 관련주예요. 근데 이 에이아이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그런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죠. 자, 최근 뉴스를 보시면, 자, 이 에이아이 시대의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력화 시급, 자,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 차세대 에스엠알, 지금 아닌 너무 늦는다. 자, 이런 내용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대기업인 엘지전자에서도 이, 이 데이터 센터에 이 결국 냉각 기술을 상용화 시킬 거다. 그리고 에퀴닉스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져서 액체 냉각을 도입할 거다. 자, 뭐 이런 뉴스들 보이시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에이아이나 이 에스엠알 이런 종목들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삼백 퍼센트, 이 삼백 퍼센트 이상에 가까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냉각 기술, 이걸 소유한 그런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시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이 하락 구간을 맞은 후에 이 팔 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제 횡보를 거치다가 고점과 저점을 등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 여기 이 구간이죠. 이때 에스엠알이 다시 한번 본격화가 되면서 지금 거래량도 터지면서 주가 얼마나 올랐죠? 한번 급등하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는데도 두 번의 고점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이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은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선점만 잘한다면 뭐 엔비디아나 애플 이런 거 전혀 부러울 게 없어요. 그거 이상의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 번호로 냉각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이 냉각에 대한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남들 수익 몇십 퍼센트 낼 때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도 움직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고. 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